아, 귀여워. 빰, 빰. <laughs> 아, 효과음 봐. 갑시다, 갑시다. 처음부터. 빰빰. <laughs> 한글 돼요. 별이 떨어집니다. <laughs> 지구가 자고 있어. <laughs> 딱 모바일로 보기 좋은 화면의 그래픽일 것 같아요. 예전 PSP도 화면 작았거든요. 지금 모바일 정도 크기랑 비슷하겠다. 대충. 모바일 가로? <laughs> 뭔지 모르겠는데 저 이상한 검은색 해파리 같은 놈들이 환경 오염시킨 나쁜 물질들인가? <laughs> 누르래. 이것도. 이렇게 피하라는 건가? 아, 같이, 같이, 같이. 튕겨내. 어? 어? <laughs> 비교해보면 되겠지. 아, 귀여워. 무이무이, locoroco 친구. 열매 먹으면 이 로코로코가 몸덩이가 늘어납니다. 많이 늘려서 꿀까지 가세요. 스타트. 얘네는 분열도 하고 그러죠. 어! 아, L 버튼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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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기울기, 기울기, 기울기. 아! 아! 먹어요, 먹어요. 너! 눌러요! 아, 무거워. 이러면 약간 굴러서 가던가? 이렇게 튕겨가지고 탁 같이, 같이, 이렇게 튕기고. 너무, 너무 커졌다. 너무 커졌다. 아하이! 탁! 탁! 아, 저 못 먹었네. 한 번만 기울여줬다가 여기서 높은 데서 굴러가요. 아니야. 잘못 골랐다. 무거워요! 벌써! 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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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!
먹었다. 하! 하! 내 몸덩이처럼 불어난다. 좁은데 못 갈 텐데. 좁은데 이거 분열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니? 살짝? 아! <laughs> 아, 오버튼이 쪼개지는 거구나. 아, 귀여워. 길게 누르면 다시 합쳐져! <laughs> 하! 아, 이 말캉말캉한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? 아, 힐링된다, 좀. 몰캉몰캉 이 느낌. 좀 몰캉? 튕겨봐! 아, 나 하나 더 먹을래. 아하! 무거워. <laughs> 어? 이거 굴러가든가? 저 반대로 됐던 것 같아. 무이? 무이무이를 찾으면 좋은 일 있어. 로코하우스의 파츠. 이거 하우스도 꾸밀 수 있었나요? 기억이 안 나. 오래돼서. 아! 열어졌어요. 아, 야, 이거 목소리랑 음악 너무 중독성 있다. 자! 분열. 아하하하하하. 유후! 야! <laughs> 최근에는 그 미니언즈들이 있다면 예전에는 게임에 로코로코가 있었던 것 같다. 그치? 야! 노란색이잖아 또. <laughs> 쭈루. 오! 하! 하트다 하트. 와! 몰캉몰캉해. 야! 여기서 어떻게 가지? 어? 아, 도착했나봐. 거의 튜토리얼이었죠? 아, 이것도 용량이 부족합니까? 나눴을 때 한 20마리 정도 됐었어야 했나봐. 꽃을 좀 덜 먹었네. 오, 노래 잘해. 하하하하.
<laughs> 표정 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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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굴러갈 수 있어. 한 번만 다시요. 무거워서 떨어지죠? 한 번만 더. 호이야! 호이야! 무이무이? 로코하우스 꾸밀 수 있나요? 어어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바람 불어오나 봐. 야! <laughs> 뜨덩뜨덩 뜨덩. 약간 이건 핑퐁 같지? 아, 이게 예전에 게임 진짜 뭣도 모를 때 그냥 이거 샀었는데 이게 게임 초보들이 무리 없이 그냥 입문하기가 좋구나. 그냥 기분이 좋아. 플레이 잘하든 못하든 간에 이게 그냥 기분이 좋네. 10개? 10개 안 돼요? 잠시 가만히 있을게요.
화음 쌓는다, 화음 쌓! 합창단. 로코로코 합창단. <laughs> 아, 이 찌는 듯한 이 무더운 날씨 여름에 약간 상쾌하게 해주려고 이번 클래식판에 들어갔나요? 클래식 카탈로그에? 아, 힐링되는데? 아이, 왜 몰캉몰캉 말캉말캉. 자, 아, 오, 미끌린다. 저거 점프 갔었어야 했어. 브이브이가 손 들고 있었는데. 아. 아! 가만히 있을게요. 아, 여기 꿀이구나. <laughs> 아까보다 좀 더 먹었다. 얘들 귀엽다.